안녕하세요. 쏘잉맘입니다. 오늘은 안 입는 남방을 이용해서 필터 마스크 만드는 거 보여드릴게요. 일회용 마스크 고무줄과 그리고 코 부분에 와이어를 분리하고 주름 부분도 다 떼어내주세요. 바느질을 최소화할 거라서 한 장으로 만들 건데요. 잘 보세요. 마스크 접힌 상태로 대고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그 부분이 끝나면 끝나는 부분에 맞추어서 마스크를 편 상태로 그려줍니다. 마스크 편 상태로 그린 게 끝나면 다시 접힌 상태로 잘 대고 그려주세요. 그렇게 해서 그 부분이 다 지금 연결되어 있는 상태예요. 그리신 후에 양쪽 귀 쪽 시접 1cm 두고 그리신 후에 잘라줍니다. 다 자르신 후에 아까 마스크를 펴서 그렸던 부분 있잖아요. 그 부분에 마스크를 고정해 주세요. 그리고 마스크랑 똑같이 그 주름선을 그대로 그려주시면 돼요. 이 부분을 그대로 그려주신 후에 주름이 나온 부분과 주름이 들어간 부분을 표시한 후 천을 잘 접어서 다리미로 다려주세요.
옆면을 그려주시고요. 주름 부분을 2cm 정도 홈질 해줍니다. 양쪽 끝을 두 번 말아서 홈질 해주세요. 귀 부분 고무줄을 달아주시면 돼요. 가운데 부분이죠. 가운데 부분 고무줄 달아주시고 귀를 단 부분을 안쪽에다 두고 줄이 있는 쪽으로 마주보게 접어줍니다. 마스크를 대고 표시해 주신 후에요. 옆쪽 면이죠. 옆쪽 면 표시해 주신 후에 홈질 하시고요. 마스크 뒤집어 주세요. 와이어를 반으로 접으시고요. 그리고 마스크도 반으로 접으셔서 중앙을 표시해 주세요. 와이어를 달아줄 건데요. 코 부분이죠. 이렇게 달아주실 때는요. 중간부터 홈질 해주시면 됩니다. 중간부터 홈질 하시면서 바깥쪽으로 나가셔서 다시 와이어 달으시면은 내면, 아래쪽, 위쪽, 옆쪽 전부 다 홈질 해주셔서 마스크를 좀 더 튼튼하게 만들어 주시면 완성이에요. 이제 필터만 넣어주시면 돼요. 필터 마스크 대고 조금 더 작게 그리신 후에 맞게 잘라서 넣어줍니다. 오늘의 필터 마스크 만들기도 끝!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많은 힘이 됩니다.